쓸데없이 슈퍼챗도 쏘지 마시고. 저는 슈퍼챗 없어도 살긴 살아요. 예. 그러니까 힘들긴 하죠, 당연히. 애가 셋이니까. 그렇지만 그래도 어찌됐거나 돈을 아끼시고 차라리 가족들, 자식들, 손주들 용돈이나 좀 챙겨주시고, 어차피 나라가 힘들어지면 그 애들도 용돈이 줄어들거든요. 경기가 안 좋아지면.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저 1학년, 한나가 1학년 때만 하더라도 학교에 이제 삥 뜯는 그런 선배들이 없었어요. 고학년들이. 근데 작년 말이랑 올해 초부터 한나가 이제 부쩍 그런 얘기를 해요. 선배, 언니 오빠들이 돈 뜯는다고. 돈 삥 뜯는다고. 돈 내놓으라고 그런다고. 경기가 안 좋아지니까 걔네도 돈이 없어지는 거죠. 돈이 없으니까 걔네는 어쨌든 사 먹고 싶고, 그러니까 애들한테 삥 뜯는 거죠. 애들한테 그런 걸 가르치는 나라가 문재인 정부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좀 그 용돈 뭐 슈퍼챗 쓸 돈 있으면 좀 아껴 두셨다가, 예, 손주도 용돈 주고, 손주 용돈 주고 나서 돈 남는 거 있으면 가끔 조금씩 던져주세요. 그럼 제가 감사하게 받겠습니다.